다시 얘네들을 인수를 보기에서 모두 고르래요. 자, 얘는 공통인수도 뭐고 다 안 보이니까 먼저 전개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 그럼 얘는 y 마이너스 x제곱 y 마이너스 x 플러스 x 세제곱이고요. 자, 항이 네 개인 인수분해 하는 게 되셨네요. 그럼 얘는 두 개, 두 개, 세 개, 한 개가 되는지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. 그러면 얘는 지금 요 앞에 거 두 개, 두 개 묶으면 인수분해가 되네요. 즉 얘를 마 y로 할 거고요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이쪽에서 선생님이 x를 빼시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x제곱 마일, x제곱 마일이 공통이니까 x제곱 마일로 묶고 얘네 남은 거 한 가로 했으면 x 마이너스 y가 되시겠죠. 근데 얘는 또 x 더하기 일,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이렇게 쓰고 x 마이너스 y로 묶겠네요. 그러면은 인수를 찾으면 얘가 x 더하기 일 있고 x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. x 빼기 y가 있으니까요. 기역, 니은, 디귿 답은 삼 번입니다.